안녕하세요. SGM그룹 모녀사업가 신수민 대리점장입니다. 네, 저는 아울렛 매니저였습니다. 인셀덤 사업은 엄마가 먼저 시작을 하셨었고요. 처음에는 제가 반대를 했어요. 화장품 판매인 줄 알고 그랬는데 엄마가 그 인셀덤 사업 하시면서 많이 변화된 모습을 보고서 저도 한번 수석 대표님 강의를 들어봐야겠다 해서 강의장에 들어가서 2030 세대들이 좀 얼굴이 많이 밝은 모습을 보고 되게 그게 의외였었거든요. 그때 수석 대표님 강의를 또 듣고 마음의 확신을 갖고서 바로 천안으로 이사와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전 직장이랑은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아울렛 일을 하면서 친구들이 제 모습을 봤을 때 정말 힘들어 보인다. 근데 그래도 돈은 많이 버니까 힘든 만큼 돈 버는 거지 이렇게 말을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 인셀덤 일을 하면서 친구들이 행복해 보인다는 말을 정말 많이 해요. 그래서 좀 젊은 친구들이랑 같이 서로 도와가면서 일할 수 있는 것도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 엄마랑 함께 일할 수 있는 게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전 직장에서는 엄마랑 몸이 힘들고 해서 많이 다툼이 많았는데 인셀덤 가족 사업을 하게 되면서 서로 몰랐던 모습도 정말 많이 알게 되고, 그리고 함께 전국 방방 곳곳을 다니면서 행복하게 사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